자, 우리 소녀시대 덕택에 우리 이곳에 계시는 많은 분들도 또 그리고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힘을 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의 홍보대사예요, 우리 소녀시대가.
네.
그래요, 알겠어요. 그래서 봉사의 의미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또 봉사를 왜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어느 분이 대답을 해 주실까요? 봉사에 관해서.
행복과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나눌 수 있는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기쁨, 행복 그리고 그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즐겁고 함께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함께 봉사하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그래요. 이 나눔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눠줄수록 더욱더 배가가 되는 것 같고요. 우리 예쁜 우리 인어공주 같은 공주들 같은 소녀시대가 봉사활동을 하니까 더욱더 커지는 것 같은데 앞으로 우리 소녀시대의 계획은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은데 어느 분이 대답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
앞으로의 우리 소녀시대 계획. 예.
네, 앞으로 소원을 말해봐로 계속 네, 여러분들께 좋은 활동 보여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올해 말에 또 네, 새 앨범이 나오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소녀시대 앞으로의 멋진 계획이 잘 이루어지리라고 믿고요. 멋진 봉사활동도 기대하면서 한 곡도 청해 들어도 될까요?
네.
네, 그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